오늘 이 시간 우연한 만남은 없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수많은 만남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만남들은 결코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어떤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내가 지나온 모든 길은 곧 당신에게로 향한 길이다. 내가 거쳐온 수많은 여행은 당신을 찾기 위한 여행이었다. 내가 길을 잃고 헤맬 때조차도 나는 당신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내가 당신을 발견했을 때 나는 알게 되었다. 당신 역시 나를 향해 걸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자, 우리의 인생이 만남을 통해 이루어지죠. 만남을 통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잘 아실 거예요. 누구를 만나느냐가 비즈니스의 승패를 결정하는 거예요. 어떤 바이어를 만나느냐, 어떤 바이어가 우리의 물건을 사주냐, 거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정말 나에게 호의적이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만날 때 인생이 막 풀리는 거예요. 그런데 나에게 시비를 걸고 꼬투리를 잡으려고 작정을 하면은 무슨 일을 해도 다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일을 만나도 다 실패하고 만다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 인생의 이 만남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온 세계가 육십억이 넘는다고 하죠. 육십오억 예를 들면 이 육십오억의 인구, 그 사람들 중에 우리가 이렇게 만나게 되었다. 어느 누가 이것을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 뒷자리에 우리 권비주 자매님이 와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돼서 영광이고, 저분과의 만남이 저는 그러하다고 확신했어요. 태영 사우나 앞에서 우연히 길 가는 권비주 자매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만났는데 순간 보통 이렇게 만나서 전화번호 잘 안 물어보거든요. 저분이 지나가는데 제가 갑자기 제 입에 전화번호를 달라는 딱 말을 하게 된 거예요. 저도 제 자신의 입을 의심했어요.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저분이 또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저한테 전화번호를 주신 거예요. 그랬죠? 네. 아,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성령께서 감동하셔가지고 저한테 딱 전화번호를 딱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런 만남이 시작된 거예요. 그게 만남의 시작이었던 거예요. 저는 그때 그 기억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저는 그 상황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태영 사, 태영 사우나 건물에서 나와서 이제 길을 건너려고 하는데 제가 다짜고짜 전화번호를 달라고 하니까 몸짓하시는 거예요. 난 정확하게 기억해요, 지금도. 어, 이분이 왜 나한테 전화번호를 달라고 그러나? 이렇게 딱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왠지 모를 성령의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첫 마디가 저 뭐 어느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도 제가 막 전화번호 달라고 그랬어요. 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몸짓하면서 주시는데 그때부터 제가 저의 그 문자 세례가 오기 시작하고 저분이 이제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 그 만남을 어떻게 우연이라고 말할까요? 그 만남이 어떻게 인간의 계획으로 되는 걸까요? 아무리 강권적으로 권면해도 성령께서 그 마음을 감동하지 않으면 이 자리에 앉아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전에도 그 말씀 드렸죠. 타이타닉호. 예. 이 타이타닉호를 수많은 사람들이 탔잖아요. 재난 영화잖아요. 뭐 우리나라의 아픈 기억이죠. 세월호 사건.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사건이잖아요. 타이타닉호는 정말 전 세계적으로 큰 재난이었잖아요. 거기에 그 주인공, 남자 주인공 잭과 여자 주인공 그 로즈와의 만남. 그 타이타닉호에서 운명 같은 만남이 이루어지고 삼 일간의 연인관계, 사랑관계를 나누다가 이제 잭은 먼저 죽게 되었죠. 타이타닉호가 침몰할 때 우리 영국의 신사들이 뭐라고 외쳤습니까? 영국인이 되라, 영국인이 되라, 영국인이 되라. 그래서 여성들, 아이들 먼저 이렇게 대피시키고 있잖아요. 저는 그때 그 타이타닉호에서 연주하고 있는 그 연주자들 기억해요. 그들이 이렇게 연주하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마지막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 타이타닉호에 침몰하고 있는 그 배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정말 두려워 떨고 있을 때 그 찬양을 연주하면서, 오케스트라가 찬양을 연주하면서 그들의 마음에 평안을 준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대피하고 여성들이 대피하고 그리고 마지막 장렬한 최후를 맞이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한 팔십 년이 지난 것 같아요. 팔십 년 좀 넘은 기간이 지나서 우리 로즈라는 이 여주인공이 팔십 년 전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잖아요. 회상하잖아요. 그 삼 일간의 만남이 이 여인에게는 정말 잊혀지지 못하는 운명 같은 만남이었던 거예요. 팔십 년이 지나고 백 년이 지난들 어떻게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있겠어요?
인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그 기억을 마음에 안고 살아갑니다. 멋진 만남 아닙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만남이 그런 만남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도 여러분들이 나눔교회에서 저와 만난 이 순간들이 잊혀지지 않는 그런 영광스러운 만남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아, 내가 그때 우리 나눔교회 만남을 통해 내 인생의 운명같이 변화됐다는 그런 고백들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결코 이 만남이 우연의 만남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시영 장로님하고 우리 박봉란 집사님 또 이은정 집사님은 기억 못 하실 건데, 제가 우리 이분들을 처음 만날 때 제가 이 설교를 했어요. 고넬료 설교를 했어요. 이러면서 제가 요 이야기를 하면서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의 만남을 이야기했어요. 함께 이야기를 했어요. 본문은 그 당시 본문은 빌립과, 에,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의 만남을 이야기하면서 제가 고넬료 얘기를 함께 있었어요. 그게 우리 장로님과의 첫 만남이에요. 이은정 집사님과의 첫 만남이에요. 제가 어떻게 그 시간을 잊겠어요? 잊지 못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잊게 하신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빌립과 이디오피아 내시가 광야에서 만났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사막이에요. 사막을 한번 가보셨나요? 영화에서 본 사막이 아니라 진짜 사막. 저는 미국에 살면서 라스베가스를 간 적이 있어요. 도박을 하러 간 건 아니고 거기는 뭐 도박과 관계없이 그냥 한번 관광해야 될 도시잖아요. 샌디에고에 살면서 제가 라스베가스를 갔어요. 근데 한국 관광버스를 타고 같이 이동을 하는데 끝없이 펼쳐지는 사막이 양쪽으로 보이는 거예요. 거기에 사람이 서 있으면은 아무도 아무도 혼자서 스스로 살 수 없는 곳이에요. 허벌판 선인장만 몇 개 서 있는 그런 곳이다. 이스라엘의 빌립이 걸어가고 있는 곳이 그런 장소예요. 광야예요. 사막이었어요. 거기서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가 만나는데, 여기서 만남이라는 게요, 찰나예요. 일 분만 타이밍이 정확하게 안 맞아도 영원히 못 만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딱 타이밍이에요. 빌립은 성령의 음성을 따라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주셨어요. 예루살렘으로 가라는 거예요. 빌립은 영문도 모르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어요. 에디오피아 내시는 예루살렘에서 자기 나라로 에디오피아로 돌아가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근데 만나잖아요. 만나잖아요.
조금만 지체했다면은 누군가가 먼저 가고 누군가가 먼저 그 자리를 떠날 수 있어요. 딱 정확한 타이밍에 만나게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결국 증거하게 하셨어요. 우리의 만남이 이런 만남이라는 거예요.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고넬료와 베드로가 서로 아는 사람이었나요? 모르는 사람이었잖아요. 서로 모르는 사람인데 베드로는 베드로대로 기도하는 시간에, 고넬료는 고넬료대로 기도하는 시간에 성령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베드로에게 찾아가라고 말씀하셨고 고넬료에게 누군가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만나는 이 만남, 이것은 사람이 디자인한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이 디자인한 만남이에요. 하나님이 디자인하셔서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고 계신다. 우리의 만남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태초에 예정된 필연적인 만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걸어온 어느 한 시기에 길이 어긋났다면 우리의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초침보다 더 세밀한 하나님의 설계에 따라서 우리의 만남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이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꾸시고 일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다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선생님과의 만남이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죠. 고등학교 때 우리 지구과학 선생님이셨는데 저랑 같은 안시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셨어요. 이분이 특별히 저를 많이 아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삼 때로 기억을 하는데 문제집에 이렇게 지구과학 문제집에 제일 앞면에 붓글씨로 딱 쓰신 거예요. 큰 고기는 큰 물에서 놀아야 된다. 딱 이러면서 이렇게 붓글씨로 딱 쓰시고 지구, 지구과학 선생님 이름하고 또 저 이름을 딱 적어서 또 참고서를 저한테 딱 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 책을 이렇게 받아들고, 아, 내가 큰 고기구나. 큰 고기니까 내가 큰 물에서 놀아야 되겠구나. 저는 그런 꿈을 고등학교 때 꿨어요. 스승과의 만남이 이루어졌던 것이죠. 여러분 어떤 만남들이 기억이 나요? 보통 이제 무협 영화나 무협지 같은 데 보면은 예, 무술을 배우려고 하는 스승과 또 무술을 가르치는, 무술을 가르치는 스승과 무술을 배우려고 하는 제자들의 만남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처음에 이 제자가 무술을 가르쳐 달라고 하는데 안 가르쳐줘요. 계속 물 떠오라 그러는 거예요. 물 떠오고 나면은 청소하라는 거예요. 청소하고 나면 빨래하라는 거예요. 일 년, 이 년, 오 년 계속 무술을 가르쳐달라는데 무술을 안 가르치고 계속 딴 일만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자는 스승에게 물어볼 권리가 있잖아요. 제자니까 스승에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물어보잖아요. 스승님 왜 무술을 안 가르쳐 주시고 자꾸 뒤치다꺼리만 하라고 하십니까? 그때 이제 이 스승이 말하는 거잖아요. 배움에는 절실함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내가 이제 보니까 네가 배움에 대한 절실함을 느끼는 것 같구나. 그때부터 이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 년, 십 년 안에 연마할 거를 순식간에 연마해버리는 거예요. 왜요? 오 년 동안 그렇게 기다렸던 거예요. 스승과의 만남을 기다리고 스승이 무술을 가르쳐 줄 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거기서 딱 만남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절박함이, 절실함이 연습과 훈련으로 나타나서 단기간 안에 뭐 많은 무예를 연마하고 복수를 가고 뭐 이런 영화들이 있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절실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에 대한 절실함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자 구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에 대한 절박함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절박함을 가지고 만남을 구할 때, 하나님과의 만남을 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모든 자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긴밀한 스파크가 일어나는 교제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이 이루어졌어요. 계획되지 않은 만남이에요. 작정하지 않았어요. 그냥 각자 기도하고 있다가 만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축복의 만남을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자고, 만나고자 하는 절박함을 가지고 기도하셨습니까? 그 절박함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세상 속에서도 정말 생각하지 못할 희한한 만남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상상하지도 못한 만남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펼쳐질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베드로처럼 고넬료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절박한 만남이 선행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축복의 만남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책을 통해서 만나든지 사람을 통해서 만나든지 예배를 통해서 만나든지 어떤 만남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고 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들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자리에 우리가 우연히 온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모든 일에 우연은 없다. 우연처럼 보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알고 가는 게 아니라 믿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알고 가나요? 우리가 걸어갈 인생을 아나요? 우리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까 하나님 믿고 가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교회가 어떻게 되어질지 알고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믿고, 하나님 믿고 여기까지 온 거고요. 하나님 믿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믿고 가면은 거기에 저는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할 때, 뭐 일할 때 뭐 이렇게 계산하고 하지 않, 않는다 그랬잖아요. 계산할 것도 없고 계산하지도 않고 그냥 믿고 가면은 거기에 길이 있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 인도해 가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끌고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끌고 오셨다가 갑자기 하나님이 나 이제 포기할 거야, 나 길 몰라 라고 하나님이 기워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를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 믿고 우리도 한 걸음씩 걸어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바로와 요셉과의 만남이에요. 하나님은 청소년 시절 요셉에게 꿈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은 이미 청소년 시절에 그 요셉에게 바로와의 만남의 그 꿈을 계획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을 이끌어 가시죠. 이끌고 가시잖아요. 요셉과의, 요셉과 바로와의 만남을 위해서 그를 형들의 모함에 의해서, 형들의 시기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가기도 하셨다. 보디발의 집으로 가게 하셨다가 보디발의 아내의 그 누명으로 옥에도 갇히게 하셨다가 떡 만드는 관원과 술 맡는 관원을 만나게 하셨다가 결국은 바로왕 앞에 서게 하고 그 애굽 왕의 제이인자가 되게 하셨잖아요. 힉소스 왕조가 등장하면서 요셉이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의 본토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이 다스렸던 힉소스 왕조에서 그가 애굽의 이인자가 되었다. 바로와 요셉과의 만남은 결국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만남. 모세와 바로의 공주와의 만남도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모세가 정말 보통 사람과 다른 비범한 모습으로 태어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 바로의 왕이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그런 명령을 내렸어요. 모세의 어머니가 더 이상 모세를 숨길 수 없었기에 나일강에 버리잖아요. 강이라는 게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흘러가잖아요. 마침 그때 바로의 공주가 목욕을 하러 왔어요. 그런데 그 찰나잖아요. 공주가 목욕하러 오다가 아, 집에 뭐 놔두고 왔으니까 다시 들렸다 오자. 이렇게 하면 그냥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오다가 좀 쉬자, 쉬었다 가자 하면은 바구니는 떠나, 떠내려가는 거예요. 바로의 공주가 딱 도착해서 목욕을 하니까 그때 이제 모세의 바구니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바로의 만남이 이루어졌어요. 바로의 공주와의 만남이 이루어졌어요. 이 만남이 어떻게 우연한 만남이겠어요? 일 분 일 초만 오차가 있어도 영원히 바닷가에서 고기밥이 됐을 거예요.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와의 만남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만남을 허락하실 거예요. 하나님 여러 가지 만남을 우리에게 주실 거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오전에 우리 수도권 선교팀 한 분 한 분 이렇게 뵈면서 하나님이 귀한 만남을 주셨고 또 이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이 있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수도권 선교팀이 오게 된 그런 어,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작년에 오셨던 분들이 있잖아요. 작년에 오셨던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어, 또 연락이 온 거예요. 연락이 와서 이번에 통영으로 선교를 어, 간다고 어, 이번에 오지 못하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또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좋은 분들 또 보내주십시오. 좋은 분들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또 여러 사람들 제가 말했죠. 우리 오영환 집사님한테도 말하고 인정 집사님도 말하고 우리 이장한 간사님한테도 말하고 뭐 제가 하여튼 아는 사람들, 삼일교회와 관련돼서 아는 사람들한테 제가 다 이야기하고 다녔어요. 좋은 만남들 좀 어, 일어날 수 있게 어, 기도해달라고. 어, 그랬더니 이제 이분들이 연결이 됐는데 이분들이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처음 이 선교를 나오시는 거래요. 왜 아이들이 있기 전에는 뭐 해외 선교도 가고 뭐 전국적으로 다녀봤지만 애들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불편하잖아요. 다니는 게. 아이들을 한두 명 데리고는 뭐 집 앞에 어디 놀러 가는 것도 힘들잖아요, 사실. 그래서 엄두도 못 냈다가 우리 팀장님이 한번 우리 가보자 한번 이런 강권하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처음에는 다들 안 가려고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승낙하는 형태로 해서 이게 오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저는 그걸 믿, 저는 믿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 만남에는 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를 더 풍성케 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만남의 기회를 뜨거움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만남의 뜨거움을 가지고 서로 우리가 축복하면서 좋은 기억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만남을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만남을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이 만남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이 삶의 패턴과 고정관념이 바뀌어야 돼요. 베드로와 고넬료 마찬가지였죠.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넬료의 만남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자기 안에 부정한 음식들을 내려오게 하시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 이거 부정한 음식인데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먹을 수도 없고 가까이도 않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너희가 왜 부정하다고 하느냐? 내가 이미 깨끗하게 했는데 너가 왜 이것을 부정하다고 하느냐? 그러면서 이방인이었고 그 당시 이스라엘과 유대인들과 상종하지 않았던 그 이방인과의 만남을 허락하셨잖아요. 고정관념이 바뀐 거예요. 삶의 패턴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베드로가 하나님 그래도 안 됩니다. 나는 이방인과 상종할 수 없기 때문에 내 고정관념을 바꿀 수 없습니다. 라고 했다면 고넬료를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운명적인 만남을 이루기 위해서는 나의 이 고정적인 생각, 삶의 패턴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날 때도 그와 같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고기를 낚았는데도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시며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때 베드로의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내가 하루 종일 밤이 새도록 그물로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지금 이제 와서 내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린들 무슨 고기를 낚을 수 있을까? 자신의 그 직업 특성상 자기는 어부 전문가잖아요. 고기를 잡는데 전문가잖아요.
자신의 고정관념을 깨지 않고 그냥 삶의 패턴대로 나아갔으면 예수님의 그 말을 거절했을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 앞에서 자신의 전공 분야를 포기하는 거예요. 고기 잡는 전문가가 그냥 일개 목수의 아들의 말을 듣기 시작한 거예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한번 해볼까? 삶의 패턴이 바뀐 거예요. 고정관념이 바뀐 거예요. 그리고 그물을 던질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낚게 되었죠. 여러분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패턴이 바뀜을 통해 하나님의 만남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의 만남을 귀하게 여기고 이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숨은 뜻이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만남이 하나님의 어떤 숨은 뜻이 있는지 우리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의 특별한 인생의 만남들을 허락하셔서 내가 지금 행하고 있는 모든 일들과 모든 삶의 환경들이 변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만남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고넬료와 그 베드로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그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보이셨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만남들을 소중히 여기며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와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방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자 하는 그 뜻을 보이셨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도, 우리의 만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빌립을 만난 이디오피아 내시아가, 내시가 자기 나라로 돌아가 자기의 그 궁궐로 돌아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그가 입을 벌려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만남이 이런 만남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패턴이 바뀌게 하시고, 우리의 고정관념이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의 만남을 축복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오랜 오랜 동안 기억하는 만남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나눔교회 위에 하늘의 능력과 권능과 권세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